서론. 환자 사례 소개. 매일 아침마다 즐겨 마시던 그 고소한 검은콩이 마냥 여러분의 몸속에서 조용히 결석을 형성하고 있다면 과연 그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으시겠습니까? 이것은 제가 진료실에서 직접 만난 한 여성 환자의 실제 이야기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머리카락이 점점 빠지는 것이 마음 아프다고 하시며 일 년 넘게 매일 아침 빠지지 않고 검은콩을 챙겨 드셨습니다. 그 꾸준함과 열정은 정말 존경스러울 정도였습니다. 그녀는 품질이 가장 좋다고 소문난 국내산 검은콩을 따로 주문해받아 직접 물에 불린 뒤 갈아서 아침 식사로 드셨습니다. 게다가 매일 반찬으로 검은콩 조림을 식탁에 올렸고 가족들이 또 이거냐고 투덜거릴 때도 건강에 좋다는 이유로 끝까지 고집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검은콩을 섭취하시던 김화자 어르신이 어느 날 갑자기 구급차에 실려 병원으로 오셨습니다. 얼굴은 창백하게 질려 피가 없어 보였고 옆구리를 움켜쥔 채 식은땀을 흘리며 극심한 고통을 호소하셨죠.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신장 안에 단단한 결석이 여러 개 발견되었고 신장 기능을 나타내는 수치가 위험 수준을 훨씬 넘어선 상태였습니다. 환자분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저에게 물으셨습니다. 술도 하지 않고 담배도 피우지 않으며 몸에 좋다고 알려진 검은콩을 그렇게 열심히 먹었는데 왜 신장이 이렇게 망가졌느냐고요. 분명 검은콩은 안토시아닌, 이소플라본, 시스테인 등 혈관과 모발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풍부한 자연식품입니다. 이런 사례는 결코 드물지 않습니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 좋다고 믿는 습관이 실제로는 몸을 서서히 해칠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조합이 위험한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검은 콩의 이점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검은 콩과 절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세 가지 식품, 그리고 반대로 검은 콩의 효과를 극대화해주는 세 가지 최고의 조합을 실제 환자 사례를 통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을 아는지 모르는지에 따라 여러분의 신장 건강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검은 콩의 장점과 주의점. 김화자 어르신의 사례는 결코 특이한 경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곳곳에서 건강을 위해 검은 콩을 정성껏 챙겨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잠시 멈춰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검은 콩이 모든 사람에게 언제나 완벽한 식품일까요?
답은 그렇기도 하고 아니기도 합니다. 문제는 검은 콩 자체가 아니라 그 효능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검은 콩은 분명 뛰어난 영양소를 가진 귀한 식재료입니다. 진한 검은색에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눈과 혈관, 피부 노화를 막아주고 시스테인으로 모발 건강을 돕고 이소플라본으로 중년 여성의 혈관과 뼈를 지원합니다. 또 식물성 단백질이 많아 근육 유지에 좋고 식이섬유도 장 건강에 유익합니다. 특히 칼륨 함량이 높아 백 그램당 이천 밀리그램 이상으로 바나나보다 훨씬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검은 콩은 영양의 보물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핵심은 섭취 타이밍과 조합입니다. 젊을 때는 다양한 영양소가 한꺼번에 들어와도 소화와 신장이 잘 처리하지만 육십 세가 넘으면 소화액 분비가 줄고 신장 여과 기능이 약해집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흡수가 안 되거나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검은 콩을 제대로 알면 든든한 동반자가 되지만 잘못된 방식으로 오래 먹으면 몸에 무거운 짐이 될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조합 일. 우유. 이제 검은 콩과 함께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세 가지 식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 일상에서 흔히 보는 반찬들이라 의심 없이 함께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조합이 신장에 큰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검은 콩과 우유입니다. 둘 다 건강식으로 보이지만 함께 먹으면 신장 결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검은 콩에는 인이, 우유에는 칼슘이 풍부합니다. 각각은 좋은 영양소지만 몸속에서 만나면 흡수되지 않는 인산칼슘으로 변합니다. 이 물질은 신장으로 가서 쌓여 결석이 됩니다. 부산에 사는 김미자 어르신은 매일 아침 검은 콩 가루를 우유에 타 마시며 건강하다고 믿으셨습니다. 하지만 통증으로 병원을 찾았을 때 이미 작은 결석이 생겨 있었습니다. 그냥 건강 음료라고 생각했던 습관이 원인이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소화력이 약해져 이런 조합이 더 위험합니다. 검은 콩 먹은 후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면 주의 신호입니다. 해결법은 간단합니다. 검은 콩과 우유를 동시에 먹지 말고 시간을 달리하세요. 그러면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피해야 할 조합 이. 소고기. 두 번째 위험한 조합은 검은 콩과 소고기입니다. 둘 다 단백질이 풍부해 보이지만 영양 흡수를 방해하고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검은 콩 껍질에는 피틴산이 많아 미네랄 흡수를 막습니다. 소고기에는 흡수가 좋은 헴철이 풍부한데 피틴산과 결합하면 철분이 배출됩니다.
정옥순 어르신은 콩밥과 불고기를 자주 함께 드시며 건강하다고 하셨지만 빈혈 증상이 나타났고 철분 수치가 낮았습니다. 원인은 바로 이 조합이었습니다. 또 둘 다 고단백이라 소화가 힘들어 나이 들면 장과 신장에 부담이 됩니다. 고기와 검은 콩을 자주 함께 드신다면 철분이 제대로 흡수되는지 점검해보세요. 피해야 할 조합 삼. 짠 반찬, 절임, 젓갈. 세 번째는 검은 콩과 짠 반찬, 특히 절임이나 젓갈입니다. 이 조합은 신장 기능을 직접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검은 콩은 칼륨이 매우 많고 짠 반찬은 나트륨이 과합니다. 함께 먹으면 신장이 균형을 맞추느라 과부하가 걸립니다. 나이 들면 신장 기능이 약해져 고칼륨혈증 위험이 커집니다. 이성우 어르신은 매일 검은콩 조림에 절임을 곁들여 드셨는데 부종과 피로로 병원을 찾았을 때 신장 기능이 크게 떨어져 있었습니다. 냉장고에 검은콩 옆짠 반찬이 있다면 주의하세요. 양을 줄이는 작은 변화만으로도 신장이 편해집니다. 좋은 조합 속에 지금까지 피해야 할 세 가지 조합을 보았습니다. 문제는 검은콩 자체가 아니라 조합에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검은콩은 훌륭한 식품이지만 잘못된 조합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검은콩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세 가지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계란입니다. 검은콩 단백질은 메티오닌이 부족한데 계란이 이를 보완해 완전 단백질을 만듭니다. 이정자 어르신은 검은 콩밥에 계란을 얹어 먹은 후 기운이 좋아졌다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현미나 잡곡입니다. 현미와 함께하면 식이섬유 시너지가 혈당을 안정시키고 변비를 개선합니다. 박순애 어르신은 현미 검은 콩밥으로 바꾼 후 혈당과 체중이 좋아졌습니다. 세 번째는 식초입니다. 식초는 소화를 돕고 폴리페놀 흡수를 높입니다. 식초콩으로 먹으면 속이 편안해집니다. 고영수 어르신은 식초콩으로 변비가 개선되었습니다. 환자 회복 사례 이런 변화는 약이 아니라 식사 조합에서 왔습니다. 결론과 정리. 오늘 핵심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피해야 할 조합, 우유, 결석 유발, 소고기, 철분 흡수 방해, 짠 반찬, 신장 과부하. 둘째, 좋은 조합, 계란, 단백질 보완, 현미, 혈당 안정, 식초, 소화 촉진. 셋째, 몸 신호에 귀 기울이세요. 불편하면 방식이 맞지 않는 겁니다.
건강은 행동으로 바뀝니다. 지금 식단을 점검하고 작은 변화를 시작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가족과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